안녕하세요. 오랑이네입니다. 네, 오늘은 코엑스 베이비 페어를 가려고 좀 일찍 나왔고요. 지금 시간은 8시 20분. 저희가 서울 외곽이라 좀 이른 시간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가서는 돌핀이 거랑 돌핀이 엄마랑 구매 못한 물품을 좀 구매하려고 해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물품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오랑이네입니다. 오늘 쇼핑을 마치고 무사히 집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번 코베 참가 브랜드가 역대급이었어요. 이전에도 두 번 정도 다녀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참가한 업체들이 제일 많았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저는 양손 무겁게 하고 돌아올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럼 박람회 다녀온 후기와 꿀팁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 박람회에 가서 쇼핑하는 꿀팁 5가지를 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그 육아 박람회 가시기 전에 사전 등록을 꼭 하세요. 사전 등록을 해야 그 무료 입장 혜택이 있어요. 현장에서 결제하시게 되면 입장료가 10,000원이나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그 캐리어를 꼭 챙기세요. 네, 구매하시는 물품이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지만 그 캐리어 정도가 있으면 뭐 작든 크든 그런 게 있으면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현금 결제 이용하기. 그 카드 결제도 좋지만 그 업체에 따라서 현장에서 현금 또는 계좌이체를 해주면 조금 더 할인을 해주거나 뭐 사은품을 더 주거나 그런 업체가 있으니까 그건 현장에 가서 알아보고 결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현장에 도착을 하시면 그 맵 지도가 있어요. 지도를 잘 챙기세요. 그 베이비페어에 등록된 업체가 워낙 많다 보니 어디에 뭐가 있는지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입장을 하시면 지도를 이렇게 펼쳐놓고 미리 어디를 갈지 보시는 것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섯 번째, 물품 체크리스트를 꼭 챙겨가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다들 그 구매 리스트가 있으시잖아요. 박람회를 가시면 꼭 체크리스트와 온라인 가격 비교 등 그런 자료를 미리 준비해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현장이 의외로 복잡하기 때문에 과소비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리스트를 준비해서 방문하시면 제품 구매하는데 빠른 판단도 되고 도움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리스트는 꼭 챙겨 가시길 추천드릴게요. 네, 그 바가지 씌우는 거. 네, 저도 주위에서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어요. 박람회 가면 그냥 구경만 해라. 비싸다. 사지 말아라. 등등등. 이런 얘기 엄청 들었거든요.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박람회가 싸기는 싸요. 네, 제 경험엔. 요즘에 그 똑똑한 consumer 분들이 많아졌잖아요. 육아 정보도 많아졌고요. 그만큼 가격이 투명해져서 인터넷 핫딜 가격이 아니면 그렇게 차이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현장이랑. 저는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 박람회 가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직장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없으시거나 저희처럼 육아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 이런 분들은 박람회 가시길 강력 추천드려요.
참고로 저희 채널 오랑이네 1회차 영상을 보시면 제가 엑셀 파일로 정리를 잘 해놨거든요. 그 1회차 영상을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짠! 오늘 제가 구매한 돌핀 용품입니다. 네. 먼저 소개해드릴 용품은 제가 정말 제일 사고 싶었던 콧물 흡입기예요. 브랜드는 노시브라는 이 브랜드고요. 요 콧물 흡입기는 돌핀이 증조 할아버지가 선물로 사주셨습니다. 저희 돌핀이 증조 할아버지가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잘 쓸게요. 저희 돌핀이. 가격은 인터넷에서 이 본품 기계만 해서 26만 8천원이에요. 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그리고 요 액세서리를 사면 추가 비용이 있겠죠. 근데 현장에서 구매했을 때 요 두 개가 액세서리랑 본품이랑 해서 26만 3천원이었어요. 그러면 조금 계산해보면 많이 저렴하죠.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 박람회를 가면 다 비싸다 하는 얘기가 물론 비싼 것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렇게 잘 찾으면 또는 가격을 알고 가면 저렴하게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요거예요. 란시노 니플 크림. 네. 용량은 40g으로 적혀 있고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했어요. 이게 40g 하나가 한 두 달 정도 사용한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는 한 4달 또는 이게 뭐 조금 조금 조금씩 쓰면 한 5달도 쓴다고 하니까 저는 그렇게 일단은 사용해 볼 예정이고요. 현장에서 이렇게 구매를 하면 이런 샘플도 줘요. 네, 지금 보니까 저희는 7mm짜리랑 이렇게 조그만한 거 샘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제가 직접 요거를 좀 발라봤는데, 발라봤을 때 손등에 발랐을 때 되게 꾸덕꾸덕한 느낌이었어요. 그만큼 보습력이 좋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네. 그리고 돌핀이도 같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제품인 것 같고요. 가격은 인터넷에서 요거 한 개에 2만원 정도 하고요. 근데 현장에서 요 두 개에 31,800원에 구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얘도 인터넷 비교하면 엄청 저렴한 거죠. 아까 제가 인터넷 조회한 거는 정말 최저가를 찾아서 말씀드린 거고요. 평균 그거보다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네.
그거는 이제 각자 또 찾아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음은 네, 이 제품이에요. 얘는 뭐냐, 그 아기 유산균이에요. 네, 브랜드는 바이오 가이아, 네, 바이오 가이아라는 브랜드고요. 신생아 때부터 먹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4개를 구매했거든요. 네, 4개를 구매했고, 이 안에 비타민 D도 같이 들어있대요. 네, 그래서 나중에 그 베이비 드랍 타입으로 이렇게 하루에 한 방울 5번 정도 먹일 수 있고요. 용량은 10ml인데 요거 하나에 10ml예요. 요거 10ml를 사용하면 2개월 먹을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4개 한 8개월 정도 먹이고, 그 이후에는 이유식 때는 또 다른 유산균을 먹어야 된다고 들어서 그때는 또 이제 다른 유산균으로 변경을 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유산균은 보관 방법이 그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는 냉장고에 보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금액, 네, 금액이죠. 이렇게 4개를 구매하면, 좀 전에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4개 구매하면 인터넷에서 19만원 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다 보니까 해외 배송을 해야 해요. 그래서 19만원인데 현장에서 16만 7,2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저희가. 네, 그래서 요거 구매를 하면 또 샘플을 많이 줘요. 이렇게 유산균 먹을 수 있는 이렇게 그 샘플을 줬고요. 요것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박람회 가면 그 꽃이라고 해야 되나요? 사은품, 증정품 그런 거 주잖아요. 저희 요런 것도 받았거든요. 그 브랜드는 무스텔라라는 브랜드인데, 감기 코막힘 할 때 가슴에다가 이렇게 마사지 하듯 발라서 이렇게 해주면 뭔가 효과가 있나 봐요. 그런 것도 있고, 이렇게 유산균 사니까 그 옆에 부스를 같이 사용해서 그런지 요런 그 무스텔라 브랜드에서 요것도 주고, 네, 클렌징, 네, 용품도 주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저희 받았고요. 그리고 다음에 제가 소개할 게, 네, 그리고 네, 저희 돌핀이 엄마 바지 소박하게 두 벌 샀습니다. 네, 요거는 요가복 바지라고 하는데요. 조리원을 가면 입을 바지가 필요할 것 같아서 많이는 안 사고 두 개만 일단 샀어요. 네. 왜냐면 돌핀이 엄마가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두 개만 저희 구매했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귀엽죠? 네. 아주 귀여운 국민 아이템이에요. 네. 그 애들 있는 집은 다 있다는 바로 이 꼬꼬맘입니다. 이 아이는 사실 그 돌핀이 엄마가 구매 안 하려고 했어요. 네. 근데 제가 사달라고 사달라고 부탁을 해서, 네, 굽신굽신하게 부탁을 해서 돌핀이 엄마가 사줬습니다. 네. 돌핀이 엄마 아주 감사하게 잘 쓸게요. 고마워요. 네. 꼬꼬맘은 구성이 그 엄마 꼬꼬가 하나가 있고 그 뒤에 그 미니 꼬꼬라고 해서 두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돌핀이가 tummy time 할 때 유용하게 써볼 생각이거든요. 그리고 가격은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제일 저렴하게 나오는 게 41,400원. 현장에서 얘도 33,000원에 구매를 했어요. 네, 그러면 또 많이 저렴한 거죠, 의외로. 네, 그리고 사은품으로 파랑색 토끼 인형을 받았어요. 아마 올해가 토끼 해여서 그런가? 네, 그래서 토끼 인형을 받았는데 그거는 지금 세탁을 해서 지금 건조하고 있는 상태라, 네, 가져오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구매했던 제품이 물티슈예요. 네, 물티슈 하면 또 국민 브랜드가 이 베베숲이죠. 네, 저희도 뭐 많이 고민했었어요. 뭐 많더라고요, 브랜드가. 고민하다가 돌핀이 엄마가 베베숲 사자고 해서 이제 구매를 했고요, 현장에서. 모델이 뭐 에코, 레드, 블루 뭐 이런 게 있는데 저희는 블루랑 레드랑 이렇게 섞어서 한 묶음에 10팩 들어있잖아요. 이렇게 10개. 근데 걔를 8개 구매했어요. 레드랑 블루랑 섞어서. 그래서 8개 구매했고, 금액은 현장에서 8개에서 12만 2천원? 네, 12만 2천원에 결제했는데, 한 개당 15,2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200원, 300원? 네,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대만족이고 다 저렴하게 정말 잘 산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뭐 이런 이유식 수저도 주고요. 네, 정말 만족하는 쇼핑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쇼핑으로 저희가 준비하려던 육아용품은 95% 정도 채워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저희 돌핀이가 태어나려면 한 46일 정도 남았어요. 근데 요즘 돌핀이 엄마가 다리도 붓고 컨디션이 점점 좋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제가 마음도 아프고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남은 기간 동안 저희 돌핀이 엄마가 건강하게 또 잘 버텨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돌핀이 엄마 힘내, 힘내, <laughs> 화이팅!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박람회 가서 이렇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또는 육아용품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